大家好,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HSK 알지 모의고사 제삼 회 听力第三部分. 자, 모의고사 제삼 회 문제풀이에서 听力 듣기의 삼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부분은 삼 부분도 마찬가지로 총 十个题. 자, 열 개 문제인데 열 개 문제로 삼 부분이 돼 있는데 매 문제마다 두 번 들려줘요. 두 번. 두 번 들려주니까 지난번에 이 부분 때와 마찬가지로 삼 부분도 어떤 멘트가 나오는지 여러분들 먼저 한번 들어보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第三部分，一共十个题，每题听两次。
听两次。
例如，
例如 예.
小王，这里有几个杯子？哪个是你的？
어느 거는 거냐?
左边那个红色的是我的。
小王的杯子是什么颜色的？
한 번 더 들려줄 거예요.
小王，这里有几个杯子？哪个是你的？
左边那个红色的是我的。
小王的杯子是什么颜色的？
자, 듣기 제삼 부분에는 남녀 아니면 여남, 남자나 여자의 두 사람이 얘기하는 대화를 듣고 여기에 맞는 질문을 요 보기에 A, B, C 세 가지밖에 안 납니다. 세 가지. A, B, C 의 보기 세 개 중에 맞는 답을 골려갖고 해갖고 요 이제 요 답을 잡으면 되겠죠. 봅시다. 小王, 小王, 小王이네. 小王 사람 이름. 这里有几个杯子.这里 여기에 几个 몇 개, 몇 개, 열 개 밑으로는 几个해요. 几个杯子. 여기에 컵 몇 개가 있는데 哪个 어느 것이 어느 것이 是你的 너의 것이냐. 小王 여기에 컵 몇 개가 있는데 어느 게 니 끼고 그러니까 小王小王이 자 여자 모양이죠. 이 뭐예요? 左边左边 왼쪽에 哪个左边哪个 왼쪽 그 红色的是我的红色的是我的 빨간색이 我的 내 끼다. 어느 게 니 끼고 했으니까 왼쪽 오른쪽 필요 없이 그냥 红色 이걸 잘 들어야 돼요. 红色 빨간색 빨간색이 내 끼다. 그러니까 질문은 원 小王的杯子是什么颜色的？颜色的 무슨 색깔 무슨 색입니까? 그러니까 조금 전에 红色 들리잖아. 红色 빨간색.
黑色 말 나오지도 않았고 白色도 말 나오지도 않았고. 자, 그래서 红色. 그래서 요거 요령은 제삼 부분 요령은 먼저 이거 듣기 전에 그때 이거부터 빨리 봐라. 红色,黑色,白色. 이거부터 빨리 봐네. 아, 빨간색이구나, 흑색이구나, 흰색이구나. 머리 들어보고 아, 어떤 색 질문 나오면 이걸 체크해야 된다 이거죠. 어, 영구형 절대로 듣기 시험에는 딴 생각하지 말라 했죠. 다른 생각하면 뭐, 이, 어, 이까지 어영부영 들어놓고 사회왕의 컵은 어떤 색깔이고 걔는 어, 빨간색인가? 흑색인가? 흰색인가? 헷갈려서 안 되지요. 무조건 듣기 시험에는 모든 그 잡생각 다 버리고 듣기에만 집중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例如 예고, 이거는, 이거는 절대로 시험에 안 나옵니다. 안 나오니까 자, 지금부터 그 이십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게, 할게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이십일 번.
现在开始第二十一题。二十一，还在学习呀？不回家吗？
明天有考试，我要好好准备一下。
女的现在在做什么？二十一，还在学习呀？不回家吗？
明天有考试，我要好好准备一下。
女的现在在做什么？
女的现在在做什么? 여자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자, 이거 멘트 나오기 전에 임마부터 먼저 보라 했다. 그죠? 자, 뭐, 뭔지 봅시다. A는 学习, 学习가 뭐예요? 공부하다. 학습, 저기 학습인데 공부하다. 그 다음에 考试, 어제 얘기했잖아요. 考试,考试. 요거는 시험치다. 回家 돌아갈 회자, 回家 집에 돌아가다. 자, 요거부터 공부하는지 学习,考试,回家 공부하는지 시험 치는지 집에 돌아가는지 요걸 잘 들으라 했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어떤 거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봅시다. 자, 무시마가 먼저 现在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还在学习啊,还在,还가 뭐야? 아직, 아직. 在는 뭐 현재 하고 있는 거. 学习야, 学习가 공부입니다. 공부. 아직 공부하니? 不回家吗?不回, 回家가 집에 돌아가다. 不回家 집에 안 돌아가 마가 있으니까 니 안 돌아가 니 됐죠. 마 이거 예수 공백 번 이야기했어요. 마 마가 있으면은 묻는 거 의문. 그죠? 마 不回家吗 집에 안 돌아가나? 明天有考试,明天有考试.明天이 뭐예요? <clears throat> 내일 있다.
明天는 내일이고 요거는, 요거는 있다니까. 考试가 뭐야? 시험. 내일 시험이야. 내일 시험이야. 我要好好准备一下。我要好好准备一下。我要 나는 해야 한다. 해야 한다. 好가 좋다니까 好 두 번 하면은 저 좋은 거 두 번 해보면 잘이야. 잘, 잘. 잘하다. 뭐 잘하다는 거죠. 나는 잘해야 한다. 뭐를? 准备. 准备가 앞에 나왔습니다. 准备는 준비. 一下. 一下는 좀뭐하다. 좀뭐하다니까 준비 좀 해야 된다. 그거 그거예요. 一下는 좀, 좀이니까 准备一下가 준비 좀 해야 된다. 나는 내일 시험 치니까 준비를 좀 잘 해야 된다. 그것으로 표현하면 됩니다. 내일 시험 치니까 준비를 좀 잘 해야 된다. 그래서 준비를 좀 잘 해야 된다. 그러니까 문제가 어때요? 女的 여자는 现在在做가 뭐냐면은 하다라고 했어요. 하다. 做饭 같으면은 밥을 하다. 뭐 등등. 요 하다. 뭐 일하다 그거예요. 그래서 做 일하다 什么 육가원칙에가 什么야? 뭐 무슨 무슨 일을 하고 있는 여자는 지금 많어. 그 뜻입니다. 여자는 지금 많어. 그러니까 뭐예요? 还在学习야. 아예 공부하나. 이 공부지 공부. 考试는 내일 치는 기고. 안 그런겨. 回家는 아예 집에 돌아 안 가는 기고. 그 여자는 지금 在做什么做什么 이걸 잘 들으면은 还在学习야. 아예 공부하나 이걸 귀에 들어왔을 거예요. 그, 그죠? 그래서 学习 A번, A번이 답입니다. A번. 学习는 공부하다. 考试 시험, 回家 집으로 돌아가다. 됐죠? 함더 안 들어도 되겠죠. 함더 듣는 것은 시간만 낭비하고 여러분들 씨디를, 씨디를 좀 들으세요. 자, 이십이 번 넘어갈게요. 잘 들으세요. 이십이 번.
二十二。
R, R.
你怎么还在看球？明天不上班吗？
再看十分钟就睡觉。
男的在做什么？
뭐시만은 지금 뭐를 하고 있나?
二十二。
이십이.
你怎么还在看球？明天不上班吗？
再看十分钟就睡觉。
男，
중간에 분위기가 좀 이상해갖고 한 번 더 들려줄게요. 한 번만. R, R.
二十二。
你怎么还在看球？明天不上班吗？
再看十分钟就睡觉。
男的在做什么？
자, 요거 듣기 전에 보기부터 먼저 보라 했지요. 자, 봤다고 치고 한번 더 봅시다. 工作, 工作는 뭐냐? 일을 하다. 일, 일하는 거 보고 工作, 工作, 공작, 공작. 뭐 옛날에 우리 보면 공작, 무슨 무슨 공작소, 철공소 했는데 이, 이거예요. 工作, 일하다, 工作. 看球,看球가 뭐냐면은 看 보다, 球, 球가 뭐야? 공을 차, 공 차는 거예요. 足球 그러면서 축구하는 거 했잖아요. 看球, 축구를 보다, 공 차는 것을 보다, 축구를 보다 하면 되죠. 십 번, 睡觉, 睡觉. 자, 여기 뭐냐면은 잠을 자다, 잠을 자다. 먼저 요걸 아, 아, 이, 일하는구나. 안 그러면 축구 차, 공 차는 걸 보는구나. 안 그러면은 잠을 자는구나. 이런 것을 머릿속에 넣어갖고 들으면 굉장히 쉬, 쉬워요. 자, 봅시다. 니 전뭐 니는 와 아이 안 자노 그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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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还在看球. 니는 와 아이 공 차는 걸 보나 그게요. 你怎么还在看球. 너 왜 아직까지 还가 아직 还요 있는 아직 아직 공 차는 것을 보나, 텔레비를 보나 그거지요. 이 마누라, 여자가 마누라. 그래서 明天不上班마 내일 일하러 안 가나? 내일 일하러 안 가나? 明天이 내일이잖아, 그죠? 不上上班이 출근하다. 내일 출근 안 하나? 안 하나? 여기 吗가 있으니까. 上班 마 출근하나 앞에 부정 不가 있으니까 출근 上班不 하나 그래 하죠. 그죠? 내일 출근 안 하나. 내일 출근 안 할 게가 와 텔레비만 자꾸 보고 있노. 그러니까 나, 남자가 再看 다시 십 다시 본다. 十分钟 십 분만 더 보고 십 분만 십 분만 더 보고 就 바로 就 요거는 바로 이거 끄덕끄덕 바로 곧 이내 십 분만 있다가 바로 睡觉睡觉 뭐야 요거 잠을 잘게. 십 분 십 분만 더 보고 잘게. 그, 그거예요. 그러면 여자들이 뭐라 그래요? 그러면 자라. 뭐 가만히 있겠지. 십 분 거라는데 뭐 따지겠나. 자, 십 분만 더 보고 잘게. 问 문제 묻는 거. 问男的在做什么 뭐 해요? 看球잖아. 그죠?
여자가 출근 안 하고 그거는 내일 출근 안 한다고 텔레비 본다고 뭐라 했고, 그다음 看球는 방금 했고, 睡觉 아이 잠자는 아직 남자는 做什么在做什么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睡觉 잠은 안 자고 일도 안 하고 뭐예요? 看球 공 차는 걸 본다. 축구 차는 걸 본다. 그래서 B가 답입니다. B. B. 요렇게 하면은 정답 B. 看球看球 요런 거 외우세요. 看球 공 차는, 공 차는 거. 그 다음에 就 곧바로 睡觉 잠자다. 뭐 어려운 단어면 做는 뭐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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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什么做什么 뭘 하노? 남자는, 남자는 지금 뭘 하고 있노? 看球 공 차는 것을 보고 있다. 테레비 뭐 중계방송 보겠죠. 자, 이십삼 번 넘어갈게요. 자, 먼저 보기부터 한번 훑어보세요. 보기.
二十三，我们明天一起去跑步怎么样？
跑步달리기.
我不喜欢出去，我喜欢在家看电视。
看电视.
女的是什么意思？
看电视. 잘 들으세요. 看电视. 테레비를 본다.
二十三。